나가기 전에 요거 먹을게요. 그냥 식초 냄새. 이거는 그냥 원샷 해야 돼. 그걸 어떻게 먹어요? 아, 먹기 힘든데. 만만하게 봤는데. 짠, 사랑. 와, 나 진짜 나 혼자 따뜻한 거 먹고 참은 거 처음이지?
야.
우리 20년 우정에서.
맛있어?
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렇게 죽을 순 없지. 오늘의 저녁 식사. 오늘 저녁은 요 인메이트 닭가슴살이랑 요 쪽파 데쳐 먹으려고요. 이렇게 해왔어요. 요거는 까면은 또 이거 설거지하기 좀 더 귀찮아지니까 요채로 먹을게요. 저 감기 걸린 것 같아요. 아까 회사에 있는데 뭔가 점점 내 상태가 이상해지는 거야. 이번에 랭킹닷컴에서 선물을 좀 보내주셔가지고 이 덕분에 다이어트를 좀 더 빨리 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Thank you야. 하나는 토마토 스테이크, 토마토 로제? 아, 스테이크 먼저 먹어볼게요. 이거랑 젓갈이랑 김치랑 먹으려고요. 명절 연휴 첫날이고요. 그 보일러가 고장난 거예요. 근데 아예 교체를 해야 돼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, 마침 그래도 하시는 곳이 있어가지고. 근데 감기가 그래가지고 잠도 별로 못 잤어요. 킬러들의 쇼핑몰 보느냐고. 그래서 바나나 하나 먹으려고. 발도 시렵고 뒤질 것 같아.
코 막히니까 먹기 너무 힘들다, 바나나. 보일러 설치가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시거든요. 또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우선 이거 하나 먹고 있으려고. 콜라랑 콩 튀긴 거. 저는 지금 약속 가고 있는데, 어머 배가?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라 운동할 겸 걸어가고 있어요. 친구가 태워다 준다고 했는데 그냥 걸어가고 있어요. 옛날에 제가 팔자가 진짜 심했거든요. 이렇게 걸었거든요. 근데 엄마가 이 보도블록으로 이렇게 걸으라고 해가지고 고쳤어요. 이런 거 보이면 무섭네? <laughs> 이거 올라와도 되는 거 맞지?
지금의 시간은 10시 반이에요. 설 연휴고요. 지금 동생이랑 좀 운동할 겸 나왔어요. 너무 하기 싫었는데 동생이 가주니까 걷고 있어요. 여기 아산 시내예요. 한번 보세요. 아, 시내는 아니고요. 그냥이에요. 엄청 추워요 지금. 안에 반팔이거든요. 아무튼 해볼게요. 운동을 솔직히 조금 했거든요. 여기 왜 왔냐면요. 지금은 비공개됐지만 아무튼 요거를 다시 뭐랄까요? 오마주랄까요? 다시 해보려고 새 마음 새 뜻으로 왔는데요. 5년간 몸이 썩었네요. <laughs> 아무튼 다이어트 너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할 말이 없는데요? 그래서 <laughs> 인터뷰할게. <laughs> 동생 인터뷰라도 하고 가라고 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건데요. 그런 게 무슨 소용이 있나요? 살이나 빼야 되는데. 인터뷰한다고 살 빠진 것도 아니고. <laughs> 너무 하기 싫어 다이어트. 지금 새벽 바람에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인생이 다 그렇죠 뭐. 더 할 말이 없는데요? <laughs> 그냥 다이어트 해볼게요. 해봐야지 뭐 어쩌겠어요. 뭐 어떤 분들께서는 이제 안 속겠다 하시겠지만 저도 속일 생각을 한 건 아니에요. 저도 속았거든요. 결국엔. 아무튼 추워서 이제 집에 가볼게요. <laughs> 자야죠 뭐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게 마지막일지 모르겠어요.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진짜 오랜만에 옴.